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에스프레소 머신을 들고 와봤거든요. 바로 이놈 58 에스프레소 SPTK1입니다. 이 녀석 얼마 전에 펀딩을 하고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시리 하다가 놓치붙습니다. 그래가지고 에라이 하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보니까 와디즈에서 앵콜 펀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이 58 에스프레소를 만드신 분은 한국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제가 직접 연락을 해서 요거를 조금 써보고 싶은데 빌릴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니까 흔쾌히 빌려주셨어요. 계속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렇게도 추출해보고 저렇게도 추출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느꼈던 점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왼쪽부터 한번 보자면 이 부분은 물이 들어가는 본체거든요. 요 안쪽을 이렇게 보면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여기는 샤워 스크린이 있어요. 안에 뭐 가스켓도 있고 portafilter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냥 그룹 헤드를 떼놓은 느낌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이 옆면을 보면 이런 구멍들이 막 보이죠. 이 구멍에는 이런 손잡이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할 수 있어요. 이 밑에도 다리를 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요렇게 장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때는 요 다리랑 손잡이를 빼서 딸랑딸랑 들고 다니다가 추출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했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근데 이 본체 같은 경우 굉장히 심플합니다. 뭔가 복잡한 게 없어요. 그 말은 세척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세척할 때 그냥 물에다 푹 담가 갖고 막 씻어보고 그냥 설거지 해버렸거든요. 그만큼 뭐 청소 관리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임마 이거 지금 본체가 스테인레스로 돼 있거든요. 완전 통짜배기 스테인레스라서 굉장히 묵직합니다. 몇 번 떨어뜨리도 끄떡 없을 것 같아요. 무게를 재보니까 이 본체 무게가 한 1400g쯤 됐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느낌이 있어요. 야는 본체 위에 올라가는 뚜껑이거든요. 자, 가운데는 압력 게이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래 뚜껑을 열어서 빼기 보면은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우리 자전거 타이어에 바람 넣는 그 구멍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놈 안전밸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체 내부에 과하게 압력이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알아서 열리면서 압력을 배출해 주는 거죠. 자, 근데 여기 고리에 손가락을 넣어서 잡아 당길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 사용자가 강제적으로 압력을 배출할 수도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portafilter입니다. 얘 이름 자체가 58 에스프레소죠. 이 portafilter 직경이 58mm를 사용하거든요. 이 58mm를 사용한다 라는 거는 우리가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하고 똑같은 portafilter를 사용한다 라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들은 51mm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렇게 58mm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상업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각종 액세서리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portafilter의 만듦새나 이런 걸 보면 얘 그냥 상업용 portafilter랑 똑같습니다. 자, 이 portafilter 그냥 우리 머신에 끼우듯이 똑같이 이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놈 에어 펌프입니다. 이게 결국 이 58 에스프레소라는 머신을 작동시키는 뭐 핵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펌프에다가 요 호스를 꼽아 가지고 이 머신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본체 내부에 압력이 형성되면서 그 압력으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놈 작동했을 때 소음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한번 켜볼게요. 이 정도의 소음이 발생합니다. 조용하진 않아요. 조금 소음이 있는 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놈의 추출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포터필터에다가 커피 넣어가 본체에다 물 넣어가 이 펌프로 압력을 발생해서 커피를 짜낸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에스프레소 머신과 다른 점은 뜨거운 물을 만들어주는 보일러가 없죠. 그래서 얘는 뜨거운 물을 따로 끓여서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근데 결국 이 펌프는 원래는 자전거 바람을 넣는 용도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이 58 에스프레소로 추출하는 영상을 쇼츠로 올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신 게 이 펌프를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하면 분진이나 윤활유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부분 상관없냐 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개발자분께 한번 전화를 해서 물어봤거든요. 개발자분께서 말씀하시기는 이 구조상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안 좋은 것들이 이 물이나 커피에 들어갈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녀석 가격이 얼마냐라고 한다면은 지금 뭐 정상 출시돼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와디즈 펀딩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49만 8천원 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펌프랑 포터필터는 빼고 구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본체만 구입을 할 수도 있고 얘들 다 같이 구입을 할 수도 있거든요. 다 같이 구입을 했을 때 가격이 49만 8천원이었습니다. 빼버리고 본체만 구입한다면 41만원 정도였어요. 싸진 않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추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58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예열을 해줘야 됩니다. 이 포터필터도 예열이 돼 있으면 좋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 담가서 예열을 해줄 겁니다. 먼저 본체 뜨거운 물, 그리고 이 포터필터도 뜨거운 물에 담가서 예열해 줄게요. 어휴, 뜨끈뜨끈하게 예열이 다 됐거든요. 이제 이 안에 물 그냥 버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포터필터도 한번 싹 닦아 줄게요. 그리고 원두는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20g 분쇄해 왔습니다. 자, 지금 안에 장착되어 있는 바스켓은 IMS 20g용 바스켓이에요. 자, 이제 장착. 그러고 물을 채워줄 겁니다. 이 채우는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 본체의 한 3분의 2 정도까지는 채워주셔야 압력을 더 잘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물을 한 3분의 2까지 이렇게 채웠습니다. 뚜껑 닫아주고, 이 위에 보면 지금 실리콘이 꼽혀 있거든요. 요걸 잡고 돌리면 얘가 지금 예열이 돼 있어서 뜨겁지만 크게 뜨거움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고 펌프를 꼽아 줄게요. 자, 이제 밑에 저울 받치고 샷글라스 됐거든요. 시작!
자, 지금 보시는 대로 안에 압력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압력이 빠질 때까지 물이 나옵니다. 이 압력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 요거를 돌려서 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 안전밸브를 올려서 빼도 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개발자분께서 말씀하시길 요걸 올려서 빼면은 소리가 조금 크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돌려서 빼는 거를 좀 권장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추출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추출은 40g 정도 추출을 했습니다. 방금 추출되는 걸 보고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추출이 되고 나서 압력이 덜 빠진 상태에서 물이 찔찔찔 흐르기 때문에 제가 잔을 바꿔 꼽았죠. 그 부분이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들어가는 물량을 처음부터 한 잔의 에스프레소를 뽑은 양만큼만 넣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물량이 작아가지고 압력을 제대로 못 받습니다. 혹시 피스톤 머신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수동 피스톤 머신 땡겼다가 딱 올리면 추출 시작되죠. 중간에 제가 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양만큼 보고 있다가 추출이 되면 잔을 쏙 빼버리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잔을 뺄 때 이 다리발이 3개가 서 있기 때문에 약간 그 간섭이 있습니다. 조금 불편한 느낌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 펌프로 압력을 꽉 올려놓으면 그 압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펌프를 끈다고 해서 압력이 확 빠지지 않아요. 그렇다는 거는 제가 6바 정도에서 한번 멈춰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6바 정도에서 서서히 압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그 6바 정도로 계속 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추출 압력을 이 게이지를 보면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나름 재밌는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펌프를 딱 돌리면 압력 게이지가 9바까지 도달하는 시간, 이 시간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원두의 양이 얼마나 넣는가, 그리고 그 원두의 분쇄도는 어떤 정도인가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났습니다. 조금 더 빨리 올라갈 때도 있고 조금 더 느리게 올라갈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압력 게이지가 쭉 하고 올라가는 이런 스타일, 예전에 제가 리뷰한 것 중에 키스 반더 웨스턴사의 스피드스터, 그 머신도 추출 버튼 딱 누르면 압력 게이지가 쭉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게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pre-infusion을 해줬거든요. 얘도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압력 게이지가 서서히 쭉 올라가면서 pre-infusion을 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다만 그 키스 반더 웨스턴이랑 이 58 에스프레소의 차이점은, 키스 반더 웨스턴은 빠릅니다. 쫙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 58 에스프레소는 좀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쭉 느리게 올라간다라는 거는 pre-infusion 시간이 길다라는 거죠. 자, 제가 pre-infusion을 조절할 수 있는 머신들을 쓰면서 느낀 거는 pre-infusion을 길게 주면 길게 줄수록 추출이 빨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58 에스프레소도 pre-infusion을 쓰지 않는 머신과 비교를 해보면 추출이 좀 더 빠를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원두는 똑같이 20g을 쓸 겁니다. 자, 추출은 머신만 다르고 똑같은 바스켓, 그리고 똑같은 원두 분쇄도, 똑같은 원두의 양, 그리고 똑같은 distributor, 똑같은 tamper로 추출을 해볼 거예요. 자, 추출량은 40g까지 뽑아 볼게요. 시작!
자, 지금 보시면 추출 시간 45.4초입니다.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추출량은 보시면 40g을 마찰라 했는데 좀 덜 받아갖고 39.5g, 6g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똑같은 분쇄도로 20g 갈아왔습니다. 자, 똑같이 40g 추출해 보겠습니다. 오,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니까 정신이 없네요. <laughs> 32초 추출됐습니다. 추출량은 40.3g이에요. 방금 영상에서 보신 대로 58 에스프레소는 조금 빠른 추출을 보여줍니다. 제가 몇 번 테스트 해봤는데 항상 같은 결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infusion이 없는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추출할 때보다 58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할 때는 분쇄도를 좀 더 곱게 분쇄를 해서 추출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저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분쇄도를 곱게 했을 때 긍정적인 맛이 나오는 원두가 있을 거고 좀 부정적인 맛이 나오는 원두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해서 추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분쇄도를 바꾸기는 싫다 라고 하시면 투입되는 원두 양을 조금 조절을 하셔도 추출 시간을 바꿀 수는 있겠죠. 자, 추출된 결과물 맛을 한번 보자면 맛은 있습니다. 맛이 좋아요. 추출된 커피의 농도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상업용 에스프레소랑 비교했을 때 크게 손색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요 놈을 구입했거든요. 이게 뭐냐면 수동으로 자전거 타이어에 바람을 넣는 고기구입니다. 이거 8,000원 주고 제가 샀는데 이놈 꼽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꼽아보니까 장착이 잘 돼요. 요렇게 꼽으면 착 하고 꼽힙니다. 그 다음에 압력을 이렇게 넣어보면 압력 올라가죠. 네, 되긴 됩니다. 이 압력을 넣을 때 안정적으로 압력이 안 들어갑니다. 사람이 이래 응짜 응짜 이래 넣다 보니까 뭔가 압력이 들쑥날쑥 이래 들어가요. 그러면서 추출 결과물을 맛을 보면 썩 맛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가지고 이렇게 해봤지만 하지 마세요. 그냥 예, 굳이 힘쓰면서 이렇게 <laughs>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놈 커피 찌꺼기를 비우고 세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냥 우리 일반 포터필터 빼듯이 요래 빼가 이 커피퍼 그냥 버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비워진 포터필터 씻어버리면 되고, 이 밑에 샤워 스크린 같은 경우에도 그냥 물로 씻어주면 됩니다. 그냥 물로 막 씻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이런 부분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58 에스프레소 사용해 봤는데요. 저는 굉장히 재밌게 사용했습니다. 이 녀석 나름 여러가지 변수를 주면서 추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큰 재미로 왔거든요.
물 온도도 이래저래 바꿔보고 바스켓 크기도 이것저것 바꿔보고 뭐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다만 이런 변수를 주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조금 귀찮은 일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추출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재밌게 이해의 능력을 100% 이상 끌어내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에 귀찮기는 합니다. 뭐 예열도 해야 되고 펌프도 꼽았다가 뺐다가 해줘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귀찮기는 해요. 추출 결과물에 있어서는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세팅을 제대로 맞추기만 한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만듦새나 마감을 봐도 크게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얘는 휴대용 머신이라고 하기보다는 집에 그냥 놔두고 메인으로 쓰는 머신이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야외에 나가서 사실 예열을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추출을 하기가 저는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집에 딱 놔두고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로 얘는 휴대도 가능하다 정도로 생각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이 무게가 총 조립을 해놓고 딱 재보면 2kg 좀 넘거든요. 그러면 좀 무거운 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휴대용으로 맨날 두고 다니면서 뽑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